네 곁을 떠난 너는 소식이 없고 붙잡고 싶었지만 자신이 없고 너 없는 이 세상은 허무한 날이고 어제 꿈에도 난 내 품에 안겼었어. 네 옆에 그 사람 잘해주는지 나는 오늘도 너를 그리워하며 착각 속에 사는 나 너무 한심하고 늘 네가 돌아오길 바란 난 널 찾고 싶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나 거리를 종일 서성이고 미친 듯이 외쳐 눈물도 흐르고 이 모든 게 전부 꿈이면 좋겠어. 오늘 찾고 싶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날 거리를 종일 서성이고 하지만 난 이제 정말 끝인가 봐. 가슴 움켜쥐고 후회하네. 네 곁을 떠난 너는 소식이 없고 붙잡고 싶었지만 자신이 없고 너 없는 이 세상은 허무한 날이고 어제 꿈에도 난 내 품에 안겼었어. 네 옆에 그 사람 잘해주는지 나는 오늘도 너를 그리워하며 착각 속에 사는 나 너무 한심하고 늘 네가 돌아오길 바란 난 널 찾고 싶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나 거리를 종일 서성이고 미친 듯이 외쳐 눈물도 흐르고 이 모든 게 전부 꿈이면 좋겠어. 오늘 찾고 싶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나 거리를 종일 서성이고 하지만 난 이젠 정말 끝인가 봐. 가슴 움켜쥐고 후회하네. 널 찾고 싶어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날 거리 종일 서성이고 하지만 난 이젠 정말 끝인가 봐. 가슴 움켜쥐고 후회하네. 아이, 망했다.